여러분들 제가 지금 뭘 하나 이야기해 주려고 지금 다시금 동영상을 하나 찍어 봅니다. 다른 게 아니라 제가 하수구 청소도 했었잖아요. 네, 근데 하수구 청소도 전문적으로 제대로 하려면 장비를 갖추고 해야 돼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, 힘든 상황이라 이번 달에 차도 바꾸고 그래야 돼서 좀 힘든 상황이라서 지금 어쩔 수 없이 하수구 뚫는 장비를 지금 못 사고 있습니다. 하수구 뚫는 장비랑 그렇게 하고 가스 탐지기도 하나 사려고 그래요. 가스 탐지 어차피 누수 탐지를 하고 있으니까 가스 탐지기도 지금 사려고 하고 있는데, 진짜 아닌 말따는 너무 힘들다. 예. 시작할 것 같으면 애초에 제대로 시작을 해야 되고, 예, 애초에 제대로 시작을 해야 되고요. 포기할 것 같으면 아예 처음부터 시작을 하질 말아야 돼요. 왜? 하수구 만만하게 보면 안 되는 거니까. 맞아요. 단일 라인이긴 한데, 단일 라인이라고 뻔한 라인이긴 한데, 만만히 봤다간 진짜 제대로 큰 코 다칩니다. 하수구는. 누구나 다 시작할 수 있는 거지만 누구나 아무나 할 수 없는 거. 그게 바로 하수구예요. 그리고 누수 탐지도 마찬가지예요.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배우기가 너무 힘들다. 장비보다 더 힘들다. 누수 탐지가. 장비보다 더 힘들어요. 아닌 말따나 장비 같은 경우에는 기종 하나만 정해서, 예? 기종 하나만 정해서 한 2, 3개월만 배우면 내박하면 금방 익혀요. 그리고 나머지 일머리는 현장에서 진짜 아닌 말따나 개새끼 수새끼 욕들어 처먹어가면서 이제 그러면서 배우면 되는데, 이 누수 탐지는 그 차원이 틀립니다. 왜냐하면 소리를 듣고 찾아야 되고, 그리고 장비도 수없이 많아야 되고, 물론 장비보다 비싸지만, 장비보다 싸지만 그만큼 장비도 많이 있어야 될 뿐더러 아닌 말따나 저 굉장히 힘들어요. 누수탐지 같은 경우에는. 지금 제가 누수탐지를 하면서 장비 스페어를 타면서 하는 이유가 그냥 접목이 돼 있기 때문에 하는 거지, 업종별로 보면 완전히 딴판의 일이에요. 업종별로 보면은 완전 딴판의 일이에요. 왜 딴판의 일이냐? 장비는 땅을 파는 거잖아요. 누수도 똑같은 땅을 판다고 하긴 하지만 소리를 듣고 청음을 듣고 내가 직접적으로 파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도로 커팅해야 될 일이 큰 일이 있을 때 제가 그냥 뭐 공사 따먹으려고 그걸 지금 배운 거지, 진짜 아닌 말다 누수도 보통 힘든 건 아닙니다. 예, 그렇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설비업자라고 다 똑같은 설비업자 아니고 누수탐지기사라고 다 똑같은 누수탐지사 아니고요. 장비기사라고 다 똑같은 장비기사 아닙니다. 잘 판단하고 그리고 잘 생각하고 그러고 해도 늦지 않아요. 네, 그러고 해도 늦지 않습니다. 그러는 상황이니까 될 수 있으면 잘 판단하고 잘 생각하셔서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이 얘기를 괜히 드리는 게 아니에요. 정말 힘든 직업입니다. 네. 흔히들 단가가 너무 비싸서 못하겠다고 얘기들 하시는데 아닌 말로다가 이 하수구 뚫는 거 더러운 거 만지는 거 아닙니까? 더러운 거 만지는 거. 근데 그 상황에서 단가를 더 싸게 해주시면 안 돼요. 싸게 해주시면 안 돼요. 절대 못 해주죠. 왜? 자기가 한번 해보래. 본인이 직접 한번 해봐요. 그 더러운 거 만지고 싶나? 하다못해 정화조 퍼내는 것도 뚜껑 여는 것도 더러워서 못 만지겠다 그러는 게 그런 게 바로 사람이고 인간입니다. 근데 정화조 배수구 뚫는 거 그것도 더러운 거 만지는 거 아니에요. 아무나 시도 못합니다. 저도 비유가 굉장히 약했는데 하수구 뚫으면서 비유가 약간은 좋아졌거든요. 그러면서 시작하는 게 이쪽 계열이에요. 아무나 도전을 못합니다. 무슨 말인지 제가 아마 설비하는 분들이나 배관 뚫으시는 분들, 누수탐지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아실 거예요. 왜? 그만큼 힘드니까. 이제 쉽게 말해서 극한 직업까지는 아니더라도 많이 힘들다 라는 걸 아셔야 돼. 네. 그거 얘기해 드리려고 녹음하는 거예요. 네.